이기심이 항상 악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균형을 찾고 상대방과 소통하는 것이 관건이기 때문에 강한 유대감을 유지하면서 이익을 추구할 수 있다. 서로 상대방을 행복하게 하는 동시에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것이다. 사람은 대부분 이기적이다. 이는 모든 사람이 본질적으로 이기적이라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자신의 필요와 욕구를 우선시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경향이라는 것이다. 우리가 성공과 행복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세상에서 이러한 사고방식이 삶의 모든 측면에 스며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연애든 뭐든 관계를 만들고 유지하는 데 이기심이 큰 역할을 한다. 사람들은 그것이 감정적이든 금전적이든 그들에게 이익이 될 사람들을 찾는 경향이 있다. 이것은 악의적인 것이 아니라 자신의 행복과 행복을 위한 것이다. 결혼 상대를 선택할 때 많은 사람들이 재정적인 안정과 외적인 매력들을 고려한다. 이러한 것들이 피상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관계의 성공과 행복을 위해 굉장히 중요하다. 밥할 때 남편이 거들어 주지도 않고 먹을 때는 차려놓은 것만 쏙 빼먹는다. 설거지할 때는 스르르 빠지고 남편에게 설거지 좀 하라고 하면 바쁜 일이 있다고 한다. 잠시 후에 남편에게 가보면 TV나 보고 있다. 이런 거 보면 남편 얄미워서 같이 못 산다. 사람은 모두 이기적이다. 정치인들 평소에도 굽신굽신 하는 것 같지만 아니다. 투표할 때만 그런다. 사람은 모두 이기적이다. 사람들은 내가 필요해서 상대에게 전화한다. 전화해서 당신 뭐 필요하십니까? 이렇게 묻는 경우는 없다. 이 인간 봐라, 자기 필요할 때만 전화하네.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대부분의 사람이 다 그렇다. 사람은 모두 이기적이다. 인간은 이타심, 이기심을 동시에 갖고 있다. 처한 상황이 안 좋아지면 이타성이 필요해진다. 상대가 내 말을 안 듣는다고 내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된다. 나를 위한 것이 아니다. 이기심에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이타성으로 상대방을 더 배려해줘야 한다. 불필요한 갈등이 훨씬 줄어들 것이다.
부모 자식 간의 관계에서도 이기심이 작용한다. 개인마다 이기심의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러한 경향이 모든 인간관계에 존재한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다. 아이들이 부모를 사랑하고 감사하는 것은 그들이 그들을 부양하고 기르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들의 부모보다 그들의 아이들에게 이익을 줄 수 있는 능력이 더 좋은 사람이 없기 때문이다. 부모와 아이들 사이의 유대는 가장 순수하고 사심이 없는 형태의 사랑 중 하나이다. 그러나 사심이 없어 보이는 이 관계 속에서도 어느 정도의 이기심은 존재할 수밖에 없다. 숨겨져 있을지도 모르지만 그럼에도 존재한다. 연애를 할 때는 당장의 손해를 보아도 감수한다. 장기 투자를 하는 셈이다. 두 사람이 처음 만나거나 관계를 시작할 때 이기심에서 생기는 갈등이나 문제는 없을 수도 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개인들이 서로에게 더 많은 것을 기대하기 시작하면서 갈등이 발생할 수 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개인들은 미래의 상대방으로부터 이익을 기대하는 것이 당연하다. 다른 사람도 그들만의 기대와 필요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상대방의 이익을 위해 기꺼이 희생하는 동시에 양측의 관계에서 무언가를 얻을 수 있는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이기심은 양날의 칼이라는 것이 중요하다. 개인적인 목표와 포부를 추구하는 것처럼 어떤 경우에는 이로울 수 있다. 갈등과 문제를 야기하면서 자신의 이익을 다른 사람들의 이익보다 우선시할 때 해로울 수 있다. 이기심의 잠재적인 부정적인 영향을 인식하고 우리의 관계에서 균형과 상호 이익을 위해 노력하는 것은 필수적이다. 이기주의는 모든 인간관계에 존재하는 자연스러운 경향이다. 일부에게서 더 두드러질 수 있지만 모든 관계에서 존재한다. 이기심이 유익할 수도 있고 해로울 수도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우리의 관계에서 균형과 상호 이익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른 사람들의 필요와 욕구를 염두에 두고 관계의 이익을 위해 기꺼이 희생함으로써 우리는 주변 사람들과 강하고 성취감 있는 관계를 구축할 수 있다.
결혼한 지 약 6개월이 지나면 상대의 진심이 드러나기 시작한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관계의 현실이 시작되기 시작하고 한 사람의 진실한 감정이 나타날 수 있다. 개인이 자신의 필요와 욕구를 갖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상대방과 충돌하기 시작할 수 있다. 개인들이 관계에서 많은 이익을 얻지 못하고 있다고 느끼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니며 돈을 잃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다. 이것은 관계에 대한 기대에 어긋날 수 있기 때문에 어렵고 혼란스러운 느낌이 될 수 있다. 부부 관계에서 많은 것을 얻지 못하고 있다고 느낄 때 독신이었을 때보다 더 나빠지기 시작할 수 있다. 모든 관계에는 기복이 있고 의심과 불확실한 마음이 드는 것이 정상이다. 자신의 감정과 걱정에 대해 정직하게 소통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러한 문제들의 해결책을 찾기 위해 함께 노력함으로써 부부는 도전들을 극복하고 관계를 강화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모두가 그 관계에서 무언가를 얻고 있다고 느끼는 것이다. 어떤 관계에서든 이해, 존중, 이득이 건강한 관계의 핵심 요소라는 점이 중요하다. 사랑이든 친구 관계든 다른 것이든 한쪽 당사자가 관계를 통해 충분히 얻지 못하고 있다고 느낀다면 대화를 나누면서 양쪽 당사자가 필요한 것을 얻는 것처럼 느끼도록 균형을 맞출 방법이 있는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 내가 3을 주고 7을 받을 생각이었으면 상대방도 마찬가지이다. 서로 3밖에 받지를 못하니 실망할 것이다. 실망스러운 건 7을 기대했던 내 마음 때문이지 상대의 잘못이 아니다. 관계에 있어 우리는 공정한 교환 이상의 것을 기대한다. 우리는 존중받고 사랑받고 싶다.